주로 중국에 근거지를 두고 있는 보이스피싱 조직이 국내에서 사기로 챙긴 돈을 해외로 빼돌리는 것을 차단하고자 경찰이 피해금 주요 유출 통로로 지목되는 국내 환전상 단속에 나섭니다. 일부 환전소는 인터넷 뱅킹 등을 통해 자신들이 관리하는 중국 내 계좌로 돈을 옮겨주는 방식으로 환치기를 하고 수수료를 챙기는데, 이렇게 중국으로 넘어가는 돈 중에 보이스피싱 조직이 챙긴 범죄 수익도 상당 부분 포함됐을 것으로 경찰은 보고 있습니다. 환전소는 말 그대로 환전만 할 수 있으며 외환 거래자로 등록하지 않은 환전상이 송금하면 처벌받습니다. 이에 경찰은 환전소의 송금 행위가 보이스피싱과 관련 있는 것으로 확인되면 업주를 사기 혐의 공범으로 입건하고, 관련성이 없더라도 송금 행위가 확인된 환전소 업주에게는 외국환 거래법 위반 혐의를 적용할 방침입니다. 우리나라의 사법권이 미치지 못하는 중국에 있는 보이스피싱 총책에 대한 수사에는 한계가 있기에 그동안 경찰은 국내에서 활동하는 인출책과 송금책을 검거하는 데 주력했는데, 그러나 이들은 점조직으로 운영돼 하부 조직원을 검거해도 조직 자체를 와해하기란 쉽지 않았습니다. 경찰 관계자는 차이나타운이 형성된 지역의 환전소를 거쳐 보이스피싱 피해금이 환치기 수법으로 중국에 송금된다는 정황을 확인했다며 이는 막대한 국부가 유출되는 대표적 지하경제인 만큼 단속을 강화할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보이스피싱을 떠나 최근 환전소를 통한 불법 송금이 판치고 있어 경찰은 단속을 강화할 방침인데, 금융기관은 송금액에 따라 건당 3만에서 10만 원에 이르는 수수료를 받지만 환전소는 송금 수수료가 금액에 상관없이 건당 1만 원밖에 되지 않아 외국인 근로자나 조선족이 즐겨 이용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특히 금융기관을 거쳐 외국으로 송금하려면 인적사항과 금액 등을 기재해야 하고, 송금액이 일정액을 넘으면 국세청 등 관계기관에 통보되고 세무조사도 받지만 환전소는 이런 규제도 없는 실정입니다.